Hi 김 PD.
누나, 기가진이 부르듯이 부르지 말아주세요.
Hi 김 PD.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오늘은 또 어떤 집 보러 가요?
아, 오늘은 곰곰이 생각하다가 하의 맛집을 좀 추천드리려고.
아,
야, 오늘 내일 일찍 불렀다. 야, 11시야.
적당히 하세요, 미나리 누나.
야간 수당. <laughs> 여기 가시.
시끄러워. Go go. 아우, 예쁘다.
아니, 색깔이 너무 이쁜데요? 파스텔 톤인데?
가을이니까 아무래도 옷 컬러가 좀 다 다운되어 있잖아. 베이지, 카키, 뭐 블랙 아니면 화이트 요 정도인데 여기는 뭐 봄이다, 봄. 너무 화사하지 않니?
저는 개인적으로 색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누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옷을 입을 때 상의를 먼저 골라놓고 하의를 고르는 거예요? 아니면 하의를 골라놓고 옷을 고르는 거예요?
나의 기준은 상의.
아,
옷도리를 정해놓고 오늘의 컨셉에 맞게 그다음 하의, 외투, 신발, 뭐 가방 이런 식으로
그러면 첫 번째 아이템 보시죠, 누나.
들어가서 같이 보시지요. 내가 뭘 찍었을 것 같니?
모르겠으니까 빨리.
이거. 가을에 핫핑크는 입어줘야지 멋쟁이 좀 소리 좀 듣지 않겠어? 심지어 고르댕이야.
아, 골덴.
야, 고르댕 바지는 봤어도 고르댕 스커트라니. 근데 이 골덴 소재가 잘못 입으면 뚱뚱해 보이거든. 그저 그런 내가 골덴 치마 같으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어요, 여러분. 이 집 마네킹에는 요 핫핑크에 블랙을 매치했는데 무난하기는 해. 왜냐면 너무 또 튀는 컬러로 배색을 해주면 너무 도드라지잖아. 그래서 위에를 좀 이렇게 어두운 컬러로 눌러주신 것 같아. 어두운 게 좀 싫다 하시면은 그냥 이런 화이트 블라우스 있잖아. 무조건 찰떡이야. 화이트는 진리야. 근데 tone on tone 코디라고 해서 과감한 룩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는 요런 컬러도 추천.
오, 이뻐, 이뻐, 이뻐.
이상할 것 같죠? 여러분 이렇게 입잖아요? 진짜 내가 패피다 이런 느낌이 확 들어요. 저는 요런 tone on tone 코디도 추천. 요게 브라운이 있더라고. 길이는 제가 158이잖아요. 제가 입었을 때 발목이 안 와요. 요 정도.
기장도 너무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기장이 너무 길지도 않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브릭 컬러라고 해서 약간 오렌지가 들어간 벽돌 컬러에 가까운 브라운이거든요. 이런 브라운 컬러에는 저는 크림 계열, 화이트 말고요. 이런 크림 계열 추천. 훨씬 더 따뜻하고 좀 클래식한 느낌이 들어요. 난 이 옐로우도 예쁜 것 같아. 좀 더 발랄하죠? 상큼한 느낌. 난 요렇게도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보통 시장에서 싸게 만들려고 앞에는 요렇게 한다? 일자로? 뒤에를 대부분 밴드로 해. 프리 사이즈로 만들어, 대부분. 그럼 사이즈를 하나만 만들어도 되니까 단가를 좀 줄일 수 있거든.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스몰, 미디움을 딱 맞춰줘야 돼. 대신에 핏은 더 예뻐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옷을 잘하는 집들은 원단을 아끼지 않습니다. 찰랑찰랑할 수 있도록. 요걸 안 해주잖아요, 여러분? 그럼 뚱뚱해 보여. 핀턱으로 여기를 딱 잡아가지고 이 스커트의 포인트는 여기예요, 여러분. 주름이 여기서 끝났어요. 그래서 배가 안 나와 보여. 이 주름이 여기까지 올라오면 배가 이만해.
거의 뭐 임신 3개월이야. 요거는 요거 배 부분을 날씬하게 딱 잡아줬죠. 안감도 충분하게 있네. 안감도 허접하지 않고 바느질 되게 꼼꼼하게 잘 되어 있어요.
다른 색깔 보여주세요.
다크 네이비, 잉크 같은 블루 컬러예요. 나에게 무난한 컬러를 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강추.
아, 이거는 진짜 어디든 입어도 예쁘겠다.
그쵸? 요런 데다가 그냥 기존에 갖고 계신 상의 자유롭게 연출해 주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상의를 약간 이런 민트를 골라봤어요. 예쁘죠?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 되게 날씬해 보이면서 되게 세련돼 보이죠? 올 가을 겨울에 따뜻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의 스커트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골든 스커트 추천드릴게요. 치마 봤으니까 바지 한번 보시죠.
오, 세련됐어요, 누나.
짜잔! 와인 컬러다, 와인 컬러. 아, 근데 보통 이렇게 좀 도드라지는 와인 컬러 바지는
멋쟁이들만 입을 것 같아요.
드라마 여주들 있잖아. 막 노트북 들고 막 정장 바지 느낌인 줄 알았어, 나도. 근데 대박, 반전. 일로 와봐. 고무줄이다. 몸빼 같이 그냥 이거.
약간 one mile wear 느낌인가요, 그러면?
그치. 근데 요거 이렇게 배를 싹 덮어주니까 어머, 정장 바지 같은 거야. 야, 요 정도면 한 10마일 룩은 되겠다, 이 정도면. 근데 이렇게 과감한 컬러가 겨울에 너무 예쁘거든. 이 와인 컬러를 어디다 입어 하시지만 겨울에 다 블랙이잖아요. 블랙 자켓이나 그 외투 아래 이렇게 빨간 바지단이 보이잖아요. 진짜 멋쟁이. 배 좀 까볼까? 밴드를 되게 센스 있게 얇게 넣었어. 이게 이렇게 두껍잖아? 그럼 밴드가 꼬인다, 여러분.
아, 밴드가 꼬여요?
밴드가 지네들끼리 이렇게 꼬여. 그러니까 이런 씨.
아, 주머니는 있나요?
주머니는 없어.
이게 핏이 어떤 핏이 통짜인가요?
와이드 일자. 그냥 나 오늘 입은 이런 느낌도 나는 추천.
카우보이 같아요. 와와와 그거 카우보이야.
와와와.
석양이 진다.
Black and white 심심하잖아요. 오히려 코디하기가 더 힘들거든요. 왜냐면 잘못하면 그냥 너무 뻔하고 식상하니까. 그럴 때 이렇게 와인 하나 딱 얹어주면 난 너무 편할 것 같아.
다른 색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민트도 너무 예뻐요. 민트. 정말 one mile wear로 이런 식으로 맨투맨 티셔츠 같은 거 요러면 뭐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지. 이렇게 해서 운동화 딱 신어주면.
오케이, 다음 색깔.
네가 좋아하는 그 누구지? 장그래? 아, 장그래란다.
장그래는 미생이고요, 누나. 장겨울 선생님.
장겨울 선생님이 좋아할 것 같은 먹색이다. 장겨울 선생님은 이런 거 좋아하지 않을까? 색깔이 이것만 보면 솔직히 되게 심심하잖아.
예.
재미없잖아.
예.
상의를 이렇게 밝은 컬러를 얹어주면 밑에는 좀 안정감이 있으면서도 예쁘지.
이거 니트도 이쁘다.
아, 이 집이 하의 맛집을 하러 왔는데 니트가 예쁘네 또.
그러니까.
이렇게도 추천.
브라운.
밤색, 밤색.
무난한데 세련됐다.
어,
와인이 좀 너무 과감해서 손이 안 가신다 하지만 약간 좀 레드 계열을 입고 싶다 하시는 분은 브라운 추천.
어,
상의는 쨍한 옐로우.
음,
이제 이런 색깔 매치를 하시면 서로 살아요, 서로.
얼굴도 확 살 것 같은데, 이런 색깔이면.
이걸 살까? 이 니트 맛집일세?
어,
올가을 캐주얼하게 때론 좀 스타일리시하게 활용도 갑의 바지를 찾고 계셨다면 이 바지 적극 추천합니다. 아니 난 사실 주름 치마가 너무 눈에 쏙 들어오는 거야.
어,
이런 치마가 잘 없다? 근데 이런 치마가 우리가 꼭 필요하다? 왜냐면 어디 갈 때.
어디다 필요해요, 어디? <laughs> 이거 약간 미술 전시회 같은 거 보러 갈 때,
아 그래? 너는 미술관 안 다니니? 누나 미술관 좀 다니는데.
저, my God, 전 PC방 다니는데.
아 그래?
<laughs>
그림 사고 땅 좀 사고 막 이러는데.
저는 캐시템 사고, 아이템 사고.
이 정도는 입고 가야 그림 좀 보러 왔어요, 땅 좀 보러 왔어요 소리가 나오지.
어,
여러분 일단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지금 입체적이잖아. 그냥 하나의 원단이잖아? 그러면 엉덩이가 너무 납작해 보여.
그러네.
그리고 더 놀라웠던 거는 요거 보여? 요게 없었으면 또 나 이 치마가 마음에 안 들었을 것 같아.
재미없었을 것 같아, 주름이.
그치? 너무 고급스러운 거야. 요걸 입고 샥샥샥 걸으면 요 디테일 때문에 여러분들의 걸음걸이가 훨씬 우아하고 예뻐 보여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컬러는 베이지예요. 베이지가 더 무난하게 입으실 거는 같아요.
음,
안에 단추가 이렇게 있어서 두 개긴 해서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158인 제가 입으면 이렇게 발목 라인 싹 나오는 섹시한 라인. 여기에다 이제 하이힐 딱 신어주면 쓰러진다 아닙니까?
음,
이게 너무 여성스러우신 분들도 있잖아. 근데 여러분들 나 이렇게 맨투맨 집에 있는 거.
네. 느낌 확 달라지네요.
난 이렇게 입고 밑에다가 운동화.
음,
이러면 이 치마를 정말 뽕빼게 입을 수 있어요, 여러분.
어,
보통 이런 디자인을 잘 안 사시는 이유가 저거 내가 몇 번을 입겠어 이래서 안 산단 말이에요, 여자들이.
음,
그러면 일주일에 두 번씩 입을 수 있어. 임팩트 좀 입고 싶다 하시면 전 레드 추천.
어,
왜냐면 레드랑 블랙을 매치하면 여러분 너무 세요. 그래서 은은한 베이지를 딱 해주면 너무 예쁘지.
베이지에는 빨간색 추천.
나만의 특별한 치마를 찾으셨던 분들, 데일리로도 아니면 스페셜하게도 활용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저는 이 치마, 이 주름 스커트 진짜 추천드릴게요. 가자!
김 PD 오늘 어땠어?
저는 집에 이런 와인색 바지도 예전에 있었는데 못 입고 버린 적이 있었어요.
네가?
예전에 때.
넌 입지 마, 제발.
예. 근데 오늘 색 배열이나 너무 하의랑 같이 맞춰 입을 수 있는 거를 가르쳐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 패션은 많이 접할수록 경험할수록 는단 말이야. 여러분도 집에 내 옷이랑 혹시 비슷한 게 있나 한번 보시고요. 과감하게 새로운 도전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와, 안 돼!